미친 짓이었다. 700, 800, 1000. 와, 다 돈이에요, 돈. 비싸요. 네, 정말. 너무 지옥 같잖아요. 그쵸? 끔찍하고. 반갑습니다. 엄마의 지혜, 엄지TV, 엄지맘입니다. 여러분, 날씨 너무 더우시죠? 그래서 엄지맘이 아주 머리카락을 싹둑 잘랐는데 폭망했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그래요. 네, 내가 보여준 사진 속의 연예인과 저는 본판이 다른가 봐요. 네. 아무튼 네, 오늘 편은 여러분 조리원 똑똑하게 잘 고를 때 뭘 도대체 체크해야 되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길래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이름하여 조리원 잘 고르는 꿀팁입니다. 꿀팁이라고 하긴 사실 이거는 좀 개인의 취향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초보맘들이 조리원에 결정을 할 때 뭘 체크해야 하는지에 대한 체크리스트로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저는 개인적으로 조리원을 고를 때 중요했던 부분이 바로 위치였어요. 네, 왜 위치가 제일 중요하냐면 제가 우리 아이 여름에 낳았다 했잖아요. 안 그래도 더운데 이 병원에서 나와서 조리원까지의 거리, 사실 살짝 고민했던 게 대부분의 위치가 병원과 조리원이 바로 부설로 붙어 있거나 아니면 같은 층에 있거나 아니면 정말 근거리에 5분 내외에 이동할 수 있는 곳을 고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저는 좀 특수한 상황이었어요. 저희 집에서 친정. 그런데 제가 입덧을 너무 심하게 6개월 동안 하다 보니까 사실 그 산부인과 자체가 저희 집이 아니라 친정에서 더 가까운 곳을 병원을 다녔거든요. 근데 중간에 출산병원을 저희 1시간 거리인 저희 집 쪽으로 바꾸려고 하니까 왠지 여기서 계속 진찰 보고 초음파 보고 했는데 출산만 다른 데 가서 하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친정 근처에서 저는 그 출산을 하게 된 거죠. 저희 집까지 1시간이에요. 그러면 아이 그 신생아를 태우고 그 태어난 지 3일밖에 안 된 애를 태우고 1시간 동안 그 여름에 에어컨을 틀고 가기도 그렇고 끄고 가기도 그렇고 <laughs> 창문을 열고 가기도 그런데 1시간 거리를 가서 너무 지옥 같잖아요. 그쵸? 끔찍하고 그 사이에 난 애기 어떻게 케어하는지도 모르는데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절충을 했죠. 친정집, 우리 집 1시간 거리인데 그 중간에 30분 거리 위치에 저희 신랑 회사가 그 근처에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면 우리 부모님도 왔다 갔다 하기 좀 편할 것 같고 신랑도 집에 왔다 갔다 출퇴근하는 거리에서 잘 들여다볼 수 있겠구나 라고 했는데 제가 둘째를 다시 낳는다면 집에서 정말 가까운 곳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정말 신랑이 집에서도 갖다 줘야 되는 물품들도 종종 있고 제가 만약에 둘째를 낳는다면 첫째 애가 이제, 첫째 아이가 집에 있다 보니까 조금 외출이라도 잠깐 해서라도 아이를 볼 수 있는 그 위치가 좋지 않나라고 해서, 어쨌거나 위치는 여러분, 저는 가만히 있을 거예요. 신랑이 왔다 갔다 하기 좋은 위치인지, 두 번째, 출산하고 나서 출산병원에서 가까운 위치의 산후조리원인지 요 거리를 한번 체크하셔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동이 부담스러울 수 있다라는 거 좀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제가 진짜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아무래도 우리 아이를 잘 봐주는지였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렇게 산후조리원에 갔을 때 이 신생아 케어를 얼마나 잘해주는지를 좀 봤거든요. 근데 사실 초보맘 눈에는 그 신생아 케어를 얼마나 잘하는구나가 안 보여요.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지금은 물론 투어가 많이 코로나로 인해서 안 된다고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가서 봤거든요. 그때 반짝 잘해주는 걸 수 있잖아요, 아이한테. 왜? 투어 온 산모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 신생아 케어의 기준을 뭘로 봤냐면, 그 산후조리원에 상주하고 있는 이 케어 관리사분이 몇 분이나 계신지, 간호 선생님들이 몇 분이나 계신지를 좀 체크를 했어요. 그러다 보면은 아이 몇 명당 한 명꼴로 있는지가 계산이 되거든요. 네, 그걸 우선 체크를 했고요. 또 하나는 저 같은 경우 투어할 때 시설을 보는 척 하면서 계속해서 시선을 좀 신생아실에 뒀어요. 제가 안 보는 것 같으면서도 봤을 때 어떻게 아이를 케어하는지, 또 진짜로 사랑하는 눈으로 <laughs> 보시는지. 근데 물론 그분들께는 이게 일이다 보니까 직업은 힘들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우는 아이가 있을 때 방치하지 않고 얼마나 즉각적으로 잘 봐주는지, 이런 거를 좀 꼼꼼하게 체크를 했고요. 실제로 연예인이 다녔다라고 하는 산후조리원을 제가 과감하게, 네, 비싸지만 결제를 했습니다. 비싸요. 네, 정말. 근데 일생에 한 번뿐이니까 나와 아이를 위한 투자니까 하는 생각에 과감하게 결제를 하고 나오는 길에 세상에 아이들이 울고 있는데 그 아이를 케어해주지 않고 이렇게 저처럼 새로운 고객을 잡고자 상담에만 열중하시는 직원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좀 실망을 하고, 네, 거기는 제가 취소했습니다. 왜? 제가 거기에 있더라도 우리 아이와 저보다는 앞으로 올 고객들을 더 우선시하겠다는 거잖아요. 좀 아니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저는 꼼꼼하게 챙겨봤던 것 같고요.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게 가장 좋지만 그럴 수 없다라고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몇 명당 몇 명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지, 아이 인원수와 상주하시는 분들의 인원수, 주 야간, 네, 계속 다 체크해보시면 조금 더 컨디션을 체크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세 번째 진짜 중요했던 것이 마사지였습니다. 너무 내 몸은 소중해. 출산하느라 고생했잖아. 그치? 기특해. <laughs> 마사지. 일단 기본적으로 조리원 비용에 포함되어 있는 마사지는 산전, 산후에 뭐 1, 2회 정도? 네, 그래서 뭐 총 3회 정도? 이렇게 마사지를 포함해요. 무료로. 그 이후에는 대부분 결제를 한다 보시면 되는데 대부분이 결제를 해요. 그리고 그것 또한 패키지가 있습니다. 몇 분짜리냐, 어떤 마사지를 해주냐에 따라서 이 가격이 좀 상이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리원에 조금 돈을 많이 쓴 편이에요. 대신에 물론 다른 용품들에서 좀 저는 비용을 아꼈던 편이고요. 산후 회복이 빨리 돼야 된다라는 약간 그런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조리원의 마사지는 저는 매일매일 마사지 받는 코스로 갔거든요. 그러니까 2주 동안 내내 마사지를 받았던 거예요. 그런데 다시 간다면 매일매일은 너무 빡센 일정이었다. <laughs> 격일로 해도 충분하다라는 걸 좀 생각하면서 꼭 그때 살을 다 빼야 된다라는 강박증에서 벗어나서 그때는 정말 순환과 붓기와 내가 휴식하는 게 정말 중요한 시기고요. 그 2주 동안 휴식을 한 다음에 나와서 그 다음에 집에 와서 그 관리 기간이 정말 중요해요. 그때 뭐 어떤 골반 관련돼서도 뭐 도수 치료를 받을 수도 있고 또 마사지를 추가로 끊을 수도 있고, 그래서 내가 너무 그 2주 동안에 산후조리를 마사지로 승부를 보려고 했던 욕심이 너무 컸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 2주 안에 내 몸을 다 돌려놓겠다는 욕심을 갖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회원권을 끊는 것보다는 적정선에서 뭐 이틀에 한 번꼴로 마사지 받는 정도면은 충분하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사실 이 마사지가 단순히 엄마의 그 전신 마사지는 아니고요. 이 가슴 마사지, 손이 그죠? <laughs> 가슴 마사지도 있어요. 근데 가슴 마사지를 회당 얼마로 추가로 받는 곳도 있고 받지 않고 무료로 해주는 곳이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견적을 내보니 조리원 비용이 200만 원대로 조금 저렴한 곳들은 회당 추가로 이 마사지 비용, 가슴 마사지를 추가로 뭐 한 3만 원 뭐 이렇게 받으시는 곳들이 있었고, 또 500만 원 정도 선이다 조리원비가, 그러면 마사지는 기본적으로 원장님이나 전문 모유, 네, 이런 마사지, 가슴 마사지 해주시는 분들이 상주하시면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스케줄을 잡아서 마사지를 해주시는 그런 곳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리원 비용과 실제 부대 비용들, 이렇게 추가되는 비용들까지 다 계산하시면은 이제 조리원 최종 결제 쓰시는 비용이 나오겠죠. 그래서 단순히 입실에서 이 시설을 이용하는 비용이 저렴하다는 이유만으로 결정하지 마시고 이러한 추가적인 부대 비용까지 다 포함했을 때 전체적인 견적이 얼마냐를 좀 잘 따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마사지나 모유 관련된 가슴 마사지, 이런 추가적인 부분이 전체적으로 얼마냐, 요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네 번째 제가 진짜 중요하게 봤던 거는 시설과 이런 룸 컨디션, 네, 전체적인 시설이었어요. 사실 정말 호텔급을 바랬지만 막 700, 800, 1000, 와, 부르는 게 값이더라고요, 그런 데는. 그래서 내가 진짜 연예인이지 않는 이상 실질적으로 그 돈까지 내가면서 그 가치가 있는가를 자꾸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실제 그렇게 비싼 비용이어도 제가 조리원 상담 견적을 받아볼 때 어떤 혜택들이 좀 있었어요. 예를 들면 1,000만 원 혹은 800만 원짜리 조리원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16주 이전에 계약을 하게 된다면 그 전체 비용의 뭐 10%, 15% 그러면 그것만 해도 벌써 한 8, 90만 원, 거의 돈 100만 원을 할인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후기, 내 이벤트, 여기 좋다라고 바이럴 내가 홍보를 하는 거죠. 그때 또 얼마 할인. 또 하나는 제가 태아보험을 가입하지 않았으면은 태아보험을 거기서 연계된 보험 설계사에게 받을 경우에 그 또 할인해 주는 게 있었어요. 그리고 뭐 어떤 카드를 발급받아서 카드를 긁어가지고 그 카드로 결제하면은 또 할인해준다. 사실 이런 게 다 영업 비용들을 고객한테 payback 해주겠다라는 그런 건데, 어쨌거나 내가 뭐 굳이 태아보험을 어디에 가입할지 모르겠고 카드를 뭐 딱히 쓰는 카드사가 없다라고 한다면은 이러한 혜택들을 다 봤을 때 한 1,000만 원이나 800만 원짜리도 제가 보기에는 그 당시 한 200만 원 정도는 혜택을 받아서 600만 원대에 충분히 세이브가 이렇게 끊을 수 있는 그런 곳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는 직접 이렇게 홈페이지나 이런 곳에 올리지 않습니다. 직접 가서 상담을 받았을 때에 제시했던 조건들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제시하는 곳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실제적인 견적을 받아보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시설을 얘기를 하면서 왜 자꾸 돈으로 갔냐면 이 시설이 좋으면 좋을수록 가격은 올라갑니다. 근데 그 시설이라 함은 진짜 침대가 얼마나 좋냐, TV는 몇 인치냐, 전체적인 방의 컨디션이 어떻냐, 뭐 이런 모든 것들이라 보시면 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조금 세게 했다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500만 원 선에서 제가 결제를 했는데 룸 컨디션은 굉장히 만족했었어요. 네, 왜냐면 정말 그냥 호텔급이었어요. 그래서 막 구스, <laughs> 네, 이 침구류와 안락하고 편안하고 쾌적한, 네, 그런 생활을 2주 동안 할 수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진짜 중요한 거는 먹는 거예요, 여러분. 먹는 거. 네, 밥입니다. 밥이 얼마나 잘 나오느냐, 네, 미역국만 나오느냐, 아니면 골고루 나오냐, 뭐 스테이크도 나오냐, 특식은 무엇이냐, 간식은 뭘 주냐, 몇 끼를 주느냐, 되게 <laughs> 중요하죠. 근데 이 밥은 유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방으로 가져다 주는 방식이 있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공동으로 배식해서 먹는 방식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리원 동기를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말 오로지 조용히 휴식을 하고자, 예, 조리원에 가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 프로그램에 참여할 마음도 없었고 조리원 동기를 만들 생각도 없었기 때문에 무조건 밥은 때 맞춰서 내가 울리면 가서 먹는 게 아니라 배달해주세요. 내가 먹고 싶을 때 먹을게요. 조용히 먹을래요. 자고 싶으면 자고 먹기 싫으면 안 먹고 제 마음대로 <laughs> 할래요. 그런 게 저의 조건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결정했던 곳은 밥을 개인마다 방에 가져다 주는 시스템이었고요. 여기서 체크해 볼 게 식사 이게 메뉴도 중요하지만 보호자, 네, 우리 신랑도 되게 상주 많이 하고 같이 자고 여기서 출근하고 이럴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호자 식사가 제공이 되느냐를 좀 보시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첫날은 보호자 식사가 제공이 됐어요. 처음에 입실하는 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저의 밥, 그러니까 <laughs> 엄마 밥은 배달해주고, 네, 방으로 배달? <laughs> 네, 가져다주고, 아빠들은 그냥 이렇게 뷔페식으로, 네, 아침에 출근한 아빠들을 위해서 빵과 시리얼과 토스트와 과일과 뭐 우유와 커피와 주스와 이런, 네, 브런치식으로 해가지고 밥은 아니었지만 그렇게 간단하게 챙겨 먹을 수 있게끔 계속 좀 뷔페를 제공을 했었어요. 나름의 되게 만족했었던 부분이고, 또 하나는 저희 신랑도 저 먹는데 자기도 먹으려면 계속 뭘 사와야 되잖아요. 혹은 배달시키기도 좀 그렇거든. 왜냐면 모유 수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 배달 음식들은 다 튀기고 뭐 이런 기름진 건데 엄마는 그런 걸 한동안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를 건강식을 같이 제공해주느냐도 굉장히 좀 나름 중요한 체크리스트더라고요. 다음 여섯 번째, 소아과 회진을 하느냐, 그리고 전문의가 상주하거나 회진을 얼마나 하느냐를 좀 봤는데, 저는 한의사와 의사 선생님이 회진을 했던 병원이었고요. 그리고 아이 소아과 의사 선생님이 일주일에 2회씩 네, 이렇게 회진을 하면서 아이들을 체크를 해줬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와가지고 저의 맥박도 재고 혈압도 재고 온도도 재고 이런 전체적인 신체 컨디션을 좀 체크하시면서 회진을 보셨고, 한약도 처방해주는 곳이었고, 네, 나름의 황후처럼 지내다 나온 곳이었는데, 병원하고 이렇게 같이 붙어있거나 하는 곳들은 대부분의 병원에 계신 원장님들이 같이 회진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조리원에 있는 2주 안에 황달 수치가 높아질 수도 있고 정말 또 갑자기 아프거나 뭐 안 좋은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아과 전문의의 회진이 있냐 없냐도 좀 체크해 봐야 되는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는요, 조리원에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냐입니다. 저는 조리원 동기 모임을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했지만 또 한편으로 염두한 거는 너무 심심하면 어떡하지? 라고 해가지고 조리원 프로그램을 좀 많이 봤어요. 근데 선택적이지만은 개인이 나와가지고 뭐 어떤 모빌 만들기도 할 수 있고 또는 뭐 다양한 클래스들이 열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진짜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저는 나름의 요가 강사 출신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산후에 이런 운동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가 프로그램이나 이런 같이 운동을 하는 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거는 좀 참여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공동체로 같이 하진 않았고요. 저는 그 요가 선생님께서 1대1로 개인 레슨을 또 역시 스케줄을 잡아서 방문해서 해주셨어요. 그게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와 진짜 좋은 데 갔구나. 다 돈이에요, 돈. 돈만 있으면 다 해줘요. 그런데 지금 제가 아이를 낳고 실제 그 2주 동안 나름의 프리미엄급의 조리원을 이용해본 결과 마사지도 전 정말 좋은 거 최고가로 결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조리원 비용만 700, 800만 원 쓴 것 같아요. 근데 다시 간다면 500만 원 안으로 마사지까지 다 끝낼 것 같아요. 굳이 너무 바빴어요. 왜냐면 매일매일 마사지 했죠. 1일 1 마사지, 매일매일 가슴 마사지 오죠. 거기다가 이틀에 한 번씩 요가 선생님이랑 레슨해야 되죠. 그 다음 의사 선생님 와가지고 회진 돌고 맥박 짚고 해야 되죠. 뭐 그 하루가 다가 거기다 아침, 점심, 저녁 간식까지 하루 5끼 먹어야 되지. 뭐 애기 모유 수유해야 수유콜 받아야 되지. 진짜 정말 저는 거기 가서 책도 읽으려고 했고 또 나름의 글도 좀 쓰고 <laughs> SNS도 하려 했는데 아침에 눈 뜨면은 수유콜로 시작해서 뭐 다 하루가 끝나고 나면은 부재중 통화가 <laughs> 쌓여 있었어요. 거의 뭐 웬만한 저 한창 일할 때 스케줄보다 더 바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친 짓이었다. 내가 다시 간다면 나 정말 수유콜도 저녁 8시 이후로 받지 않을 거예요. 네, 못된 엄마 되더라도 전 쉴 거예요. 라고 할 거고요. 마사지 이틀에 한 번 받을 거고요. 가슴 마사지는 매일 받아야 돼요. 이거는 젖 양과 되게 중요하고 또 뭉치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매일 받고 그 다음 회진 요 정도 코스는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오히려 저는 진짜 돈 주고 고생하고 너무 빡빡한 살인 스케줄을 <laughs> 경험하고 나와서 오히려 집에서 더 조리가 잘 됐던 케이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스케줄이 빡빡해서인지 마사지를 잘 받아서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조리원에서 17kg 찐 것 중에서 10kg가량을 다 빼고 나왔어요. 2주 동안. 남은 7kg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제가 총 7가지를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역시 개인의 성향, 나는 조동 모임도 만들고 싶어요, 뭐 이런 개인의 성향이 다 다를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러한 7가지 체크리스트 보시면서 적정한 가격선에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몇 가지만 조금 더 집중해가지고 체크하시면은 아마도 조리원을 잘 고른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좋은 조리원일수록 비쌉니다. 하지만 나에게 가장 맞는 내 스타일의 조리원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가장 좋은 건 사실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는 직접 방문해가지고 확인하면은 딱 느낌이 와요. 그 원장님의 철학과 말투와 직원분들의 모습과 이런 분위기와 이런 게 느낌이 오는데, 직접 투어를 하거나 방문할 수가 없어요 라고 하시면 여러분 전화 상담으로라도 꼭 내가 확인해야 되는 몇 가지들을 체크하시고 네, 굉장히 똑똑하게 여러분들이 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조리원은 언제 계약하나요? 네, 빨리 계약할수록 할인을 많이 해줍니다, 여러분. 하지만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할인을 받지 못했어요. 8개월에 예약을 했어요. 근데 뒤로 갈수록 예약이 꽉 찰 수도 있어요. 좋은 곳들은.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미리미리 좀 알아보시면서 예약을 걸어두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다음에도 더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컨텐츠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엄지TV 우리 오픈 채팅방에 오셔가지고 다 같이 좀 이야기 나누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여기 댓글 남겨주시고 하면 제가 추첨도 할 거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